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자, 이번 판은 무작위 3단계 챔피언을 한 명 보유한 상태로 시작합니다. 비에고가 나왔습니다. 코부코랑 카이사 그리고 지팡이가 나왔습니다. 지금 지팡이에다가 비에고 나피리 여가지고 비에고 쪽으로 빌드업을 할 수 있기는 합니다. 추가적으로 장갑이 나왔고요. 비에고가 탄성팔이 없어지기는 했지만 빌드업에서는 여전히 강력합니다. 시너지만 챙겨주고 템을 준다면. 추가적으로 연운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 실버 증강입니다. 2번부터 돌려주면서 완전체. 지금 자크가 두 마리인 상황이죠. 이러면은 완전체 골라주겠습니다. 자크가 이성작이 되면서 열매를 넣어주고요. 9,000초가 골라줍니다. 그리고 지금 아이템 각도 굉장히 깔끔한 상황이었죠. 복원 만들어주면서 연운으로는 다음 템 각 보면 됩니다. 이 스테이지에는 레벨업 한 번도 없이 최대한 헤비급 챔피언들 모아주면서 그냥 가시면 됩니다. 영웅 증강들이 꽤 너프가 많이 됐는데 지금 같은 상황일 때 먹어주시면은 자크 증강으로도 고점을 충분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크 증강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헤비급에다가 말자를 쓰기 때문에 고점은 높은 증강입니다. 상대는 가지뻗기에서 수정갬빗 상징을 뽑아놨습니다. 상대가 자크 한 마리를 들고 있네요. 이게 자크가 유각령으로 가는 버전도 있기는 한데 6헤비급으로 가주시는 게 무조건 좋아요. 다리우스랑 제이스도 삼성을 노리면서 이따가 고점을 봐야 됩니다. 초밥에서 아이템은 지금 연운 하나가 있으니까 장갑을 먹으면서 정손으로 뺄 수도 있기는 한데 자크한테 정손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장갑을 가져옵니다. 헤비급 챔피언들 나와주면서 하헤비급 만들어주고 정손은 바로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템각을 더 보겠습니다. 자, 운 좋게 약한 친구를 한 번 더 만나서 3연승 하고요. 앞라인 궁극기를 살짝 아쉽게 지기는 하지만 제이스가 앞라인 그래도 잘 잡아줘서 살살 맞았습니다. 팀 구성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헤비급 챔피언 6마리랑 말자하 요렇게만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 4레벨 5레벨 구간에서 자크 아트록스 삼성장, 그 다음에 7레벨 넘어가서 나머지 3코스트 챔피언들 삼성작 해주시면 됩니다. 코부코가 이성작이 되고요. 조금만 돌려보겠습니다. 여기까지만 그냥 돌릴게요. 블루를 만들어주면서 장갑은 타격대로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자크한테. 이 자크덱이 또 좋은 게 말자하에서 유독성 함정이 생겼기 때문에 이따가 치감, 방막각을 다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 헤비급 조합에서는 제이스랑 다리우스가 AD 챔피언이고 자크랑 말자하가 AP이고 그래가지고 AP, AD, 치감 처리해줄 수 있는 유독성 함정이 너무나 좋습니다. 판도라의 대기석 라운드가 조금 지나긴 했지만 우리가 찍을 게 너무나 많기 때문에 지금 골라도 나쁘지 않습니다.
코부코 두 마리 사주면서 1원짜리 챔피언들 좀 사주겠습니다.
같이 싸우는 거야.
악령을 받아줍니다. 우리가 자크만 찍는 게 아니라 이따가 제이스, 말자하, 다리우스, 코부코까지 다 찍어야 되기 때문에 판도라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러면은 자크는 최대한 reroll로 찾고 3코 돌리면 이득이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지금 타이밍에는 자크를 좀 확보하기 위해서 1코스트 돌리겠습니다. 이러면은 나피리를 이성작 한 채로 돌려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만 돌려보겠습니다. 뽀삐가 나왔고요. 이러면은 당장에 제이스보다는 뽀삐가 좋습니다. 그리고 아트록스 삼성은 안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아트록스 정리하고 뽀삐 올려줍니다. 자크 빠르게 찾아서 복제기 박은 다음에 3코스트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려면은 아트록스까지 같이 찍기가 조금 애매합니다. 우리 자크는 9000초가 자크이기 때문에 초중반은 좀 약하고 후반으로 갈수록 강력해집니다. 이겨주는 거 좋아요. 벨트는 뺏겼고요. 이러면은 그냥 코부코 지팡이를 가져오면서 말자템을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크가 판도라의 대기석에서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조금 돌려봅시다. 제이스가 이성작이 되고요. 이러면은 아트록스 대신에 일단은 올려줍니다. 라바돈을 만들어줍니다. 이따가 말자한테 들어가면 되고요. 라바돈은 당장에 자크한테 들어가면은 세기는 한데 그러려면 자재기를 좀 많이 써야 돼서 일단은 케일한테 넣어줬습니다. 아트록스는 정리하고 40원 이자를 받아줍니다. 판도라의 대기석에서 그래도 자크가 좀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1코스트는 최대한 이성으로 돌리면 좋아서 조금만 더 돌려보고요. 한 개도 안 나왔네요. 케일한테 태양 숨결을 일단 뽑아놓습니다. 자크만 빠르게 붙어주면은 우리가 뽀삐도 확보해 놓은 상태라서 7레벨 바로 가면서 6헤비급 받아줄 수 있습니다. 자, 상대는 직스이고요. 직스가 개피인 채로 살아남았습니다. 와, 이거를 이제 태양 숨결 묻어가지고 이겨줬습니다. 자, 말자가 나왔기 때문에 케일은 이제 필요가 없고요. 복제기가 하나 더 나와줍니다. 이러면은 reroll 더 이상 돌릴 필요가 없네요. 자크도 한 마리 더 나와줬고요. 이러면은 이제 1원짜리는 돌릴 필요가 없고 자크한테 복제기 사용해주면서 3원짜리 돌려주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여기서 다이렉트로 7레벨 가겠습니다. 지금 5연승 중이기도 해서 이대로 연승을 쭉 밀고 나가겠습니다.
맛 좀 봐라.
자, 아이템 처리는 타격대 하나 만들면서 말자 라바돈에다가 유독성 함정 뽑아주겠습니다. 바로 나와줬고요. 좋습니다. 자, 이러면 우리가 파워 제거기가 3개나 있는데 이제 필요가 없어졌네요. 다 뽑았습니다. 열매는.
6연승 이어가고요. 4스테이지도 최대한 이겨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돈을 바닥까지 써버렸고요. 연승 이어가면은 다 복구가 됩니다. 그리고 판도라에서 3코스트 챔피언들 찾아주면 되고 헤비급에 좀 넘치는 허리띠가 어울리죠. 코부코가 삼성각이 나오고 있어서 1번 돌리고 2번도 돌리고 이러면 넘치는 허리띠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자크가 공격 속도가 너무 늦어서 저거 받는 게 오래 걸립니다. 코부코한테 워모그 2개 만들어주고요. 자, 여기는 잔나 코부코 reroll입니다. 근데 우리가 코부코를 많이 들고 있어서 저쪽에서 삼성이 좀 늦어지죠. 견제하는 의미로도 좋습니다. 자, 벨트를 한번 돌려봤고요. 조개가 나왔습니다. 이러면은 조개로는 피바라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크한테 블루를 빼주면서 피바라기 들어가는 게 베스트고요. 블루는 말자한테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초밥에서 아이템은 BF는 뺏겼고요. 지팡이를 먹어오면서 연우는 대천사로 빼겠습니다. 말자가 이성작 되는 거 좋고요. 상대는 야스오랑 스몰더가 아니 벌써 삼성작이 되어 있습니다. 상대가 말도 안 되게 잘 찍어냈고요. 자크 궁극기 들어가면서 데미지가 그래도 잘 나오기는 합니다. 우리 말자가 마무리를 굉장히 아쉽게 졌네요. 조금만 돌려서 이성체로 돌려보겠습니다.
이제 결투를 시작.
이러면은 비에고 이성 하나만 돌려주겠습니다. 상대는 새벽 심장에다가 찬란한 내셔 아칼리고요. 거의 졸업 작품이네요. 저 정도면. 3원짜리 챔피언들 최대한 돌려줍니다. 그리고 BF는 안 남았네요. 이러면은 도장을 일단은 하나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거결을 사용해야 될 것 같네요. 블루는 말자한테 넣어주면서 복원 타격 때 거결을 자크한테 넣어주고요. 도장은 제이스한테 주겠습니다. 이번 판 다리우스보다는 그래도 제이스가 찍힐 확률이 조금 더 높아요. 말말말. 이러면 복제기 사용하면은 바로 삼성작이 됩니다. 아니 원래 3마리밖에 없었는데 한 턴 만에 삼성작이 되네요. 좋습니다. 상대는 찬란한 가고일 그리고 빅스 삼성작이 돼있는 크루 조합입니다.
하지만 우리 자크 아이템이 좀 완벽하지가 않아서 아, 진짜 아쉽게 지네요. 이것도 한 틱 차이고요. 여기가 헤비급이 겹쳤고 우리도 코부코를 7마리나 들고 있기 때문에 상대가 코부코를 못 찍었습니다. 하지만 상대가 코부코를 제외한 나머지 챔피언들이 너무 잘 찍혀 있어서 강력합니다. 정손 아니면은 밤끝인데 자크한테 밤끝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더 비싸기도 하고요. 이러면은 밤끝을 가져옵니다. 자크의 아이템을 빼서 밤끝에다가 복원 타격 들어가고 거결 다리우스 갑니다. 그리고 이제는 7레벨에서 돌리는 것보다는 8레벨 가서 신동을 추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말자가 아칼리한테 바로 물려버리는 거는 조금 아쉽고요. 그래도 최대한 많이 잡아줍니다. 세라핀으로 딱 변해줍니다. 8레벨 찍어주면서 세라핀 들어가고 신동까지 받아줍니다.
난
뽀삐가 이성작이 되고요. 자, 이러면은 대기석이 꽉 차버려서 코부코는 이제 버리겠습니다. 너무 안 나오네요. 자, 여기는 카타리나 조합인데 자크 궁극기가 뒷라인 굉장히 잘 들어갔고요. 유미 정리를 해줍니다. 이러면은 싸움 구도가 너무 좋아요. 밤끝 자크랑 카타리나가 좀 오래 놀았고요. 자, 이러면은 보내줍니다. 우리 다리우스가 또 나와주면서 삼성작이 됐고요. 제이스도 6마리가 됐습니다. 완제품은 피바라기 골라주면서 밤끝 다리우스에다가 피바라기 자크로 가겠습니다. 코부코 아이템도 뽀삐한테 옮겨줄 거고요. 자, 여기는 스웨인, 야스오, 스몰더가 삼성작이 돼 있고요. 우리도 3코스트 3마리가 삼성작이 돼 있습니다. 우리 말자 궁극기가 다 묻어나면서 보내줍니다. 좋아요. 아, 두 번째 타겟으로 날라오네요. 그래도 말자가 최대한 궁을 묻혀놓기는 했습니다. 자, 이제 자크랑 다리우스가 해줘야 되고요. 우리 다리우스가 아칼리를 찍어내면서 이겨줍니다. 잔나 상대로는 그냥 멀어지기만 하면 됩니다. 상대는 이제 아칼리 만날 차례라서 잔나를 저런 식으로 앞에다가 배치를 했고요. 세라핀 궁극기도 들어가고 말자 궁극기도 거의 다 묻었고요.
이겨줍니다. 일단 2등까지는 확정을 했고 다리우스 마지막 아이템인데 총검으로 가겠습니다. 이러면은 총검에는 또 AP가 달려있기 때문에 총검 자크에다가 피바라기 다리우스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제이스도 삼성작이 됐고요. 총검 복원 타격 자크 들어가고 피바라기 다리우스 갑니다. 아, 이번에는 아칼리한테 말자가 첫 번째 턴에 물려버렸고요. 자, 궁을 우리 말자가 두 번, 세 번, 아, 세 번밖에 못 썼습니다. 하지만 다리우스가 정리를 해주고 있고요. 상대가 잘 도망 다니기는 한데 그래도 데미지가 들어가고 있어서 이겨줍니다. 자, 이번에는 말자가 궁극기 절대 안 맞게끔 배치를 하겠습니다. 다리우스한테 날아갔고요. 이러면 말자는 너무 안전합니다. 말자가 살아남으니까 그냥 너무나 쉽게 이겨줍니다. 신드라가 나왔고요. 이러면은 9레벨 찍어주면서 신드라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조금 돌려서 세라핀 이성작을 해주고요. 일단은 말자 배치부터 바꿔주면서 용발톱으로 갈게요. 뽀삐 넣어줍니다. 자, 이제 마지막 싸움이고요. 자, 이번에도 말자는 프리합니다. 자크 궁극기에 아칼리 개피가 됐고요. 이러면은 보내줍니다. GG. 지금까지 자크 영증을 활용한 헤비급 말자하 제이스 다리우스 리롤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